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등주최원도입니다. 오늘 2025년 2월 20일 목요일자 유튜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가 전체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조금 시장이 지수는 현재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테마주 매매에서는 지수하고 크게 따지지 않습니다. 예, 지수를 저는 뭐 웬만해서 따지지 않아요. 다른 분들은 막 내려가면 막 지수가 내려가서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그건 테마주 매매는 지수와 연관이 별로 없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어떤 종목을 추천하느냐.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를 연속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어요. 주식이 움직일 때는 이 신규 상장들이 이제 모티브링크, 동국생명과학, 오름테라퓨틱이라고 이제 세 종목 나오죠. 여기 이제 세 종목을 최근 들어서 제가 요 세 종목을 지금 이제 집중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라는 것은 뭐 정치 테마면 정치 테마, 무슨 테마면 무슨 테마 해가지고 계속 매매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coughs> 왜냐하면 세력이 어떻게 움직여 가는가를 봐야 돼요. 세력이 움직여야 가야 내가 거기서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지, 세력도 개뿔도 없는 주식 들어가 봐야 인생 한마디로 해서 좆됐다 됩니다. 좆됐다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 그러면은 제가 그 종목을 이제 오름테라퓨틱 이익 실현하라고 그랬고, 동국생명과학도 이제 조금 높아서 오늘 시가에 이익 실현하라. 시가 이상 분할 이익하라. 오름테라퓨틱은 장중에 분할 이익하라. 라고 해서 오늘 그 모티브링크를 이제 또 새로 하나 이제 종목을 넣어준 거예요. 모티브링크를. 자, 그러면 이제 종목을 봐가면서 어떻게 운영을 해야지 우리가 이제 돈을 벌겠는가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럼 오름테라퓨틱은 이제 3일간 상장을 해서, 자, 이렇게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을 해서 이 종목은 이제 첫날에 건드리진 않았고, 두 번째 날부터 흐름을 보고 나니까 이게 좀 더 오를 수 있다. 왜냐하면 요렇게 갖다 놓으면은 주가를 말입니다. 요렇게 갖다 놨다, 요렇게 끝에 머리 갖다 놓으면은 더 오른다는 얘기야. 그러면 모티브링크도 마찬가지야. 오늘 이 아들 주가가 움직이면서 요 끝으로 딱 갖다 놨잖아. 올려놨잖아. 그지? 그러니까 시간에 어떻게 돼요? 시간에 어떻게 돼? 상한가 딱 들어가 있잖아. 그죠? 기가 막힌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봐가면서 이제 제가 그 차트에 대한 것을 봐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걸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야도 마찬가지로 야는 이제 시가에서 팍 여기를 그냥 단숨에 돌파시켜 버렸죠. 그러니까 매수를 해서 아침에 이익 실현하라.
여기도 팔아라. 이렇게, 그죠? 그럼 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죠, 그죠? 그런 걸 이제 차트를 보면서 그런 걸 이제 봐가면서 제가 전략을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고점 낮아지니까 팔아라. 또 오름테라퓨틱 같은 것도 약간 이 역등변 삼각이라고 그래요. 역등변 삼각. 역등변 삼각에서 요 정도 다니까 이것도 오늘 팔아라 라고 이제 해서 매도 의견을 내드렸고, 이런 것을 이제 하나씩 봐가면서 회원님들이 매매를 하시는 거하고, 그냥 뭐 됐다고 다 들어가가지고 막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오름테라퓨틱도 오늘 여기 보면 자율이익감 15% 급등했으니까 오늘 10시 12분 이런 걸 회원님들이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셔서 뭐 다 사기꾼들이 있는 거 아니지만은 몇몇은 좀 사기를 치는 걸 알고 있어. 여기 보면 10시 시간이 있어요. 항상 시간을 보면은 10시 12분. 그럼 10시 12분이면 어디냐? 10시하고 11시 사이니까, 아니요. 여기죠, 여기죠. 오늘 날짜니까 10시 12분이면 대략 요 정도 되겠죠. 10시 분이니까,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팔아라니까 전략 이익 실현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안 쳐다보고 있죠. 그죠? 그렇게 보시고, 동국생명과학은 아침에 이익 실현하라. 시가 이상은 분할 이익하라. 시가 이상은 이제 분할 이익하라고, 장중에, 뭐라 할까. 그게 이제 뭐, 그 방송 전에 이제 떨어지면은 이 종목을 다시 하라고 하는데, 아침에 떨어졌는데 뭐 한 3시쯤 내려왔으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고, 아침 이제 분할 이익하라. 시가 이상은 분할 이익하라고 했으니까 아침 팔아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팔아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봐야 될 게 신규 상장 테마를 오늘 이제 어떻게 추천했느냐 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죠. 신규 상장 종목을 테마로 본다면 이제 동국생명과학 이익 실현했으니까 또 종목을 하나 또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줘야 돼서 아침에 동국생명과학 이익한 사람은 요 디아를 또 신규 추천했으니까 9시 30분에. 9시 30분이면 대략 한 요 정도 되죠. 요 정도 됩니다. 그죠? 여기서 매수를 해서 한번 이익 실현하고, 재매수는 이제 똑같은 동일한 전략이야, 동일한 전략. 40% 유지해 본다면은 또 다시 내려오면 이제 매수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오전장 마침이 보통 한 10시 반에 마치거든, 이게. 이때쯤 맞춰, 그때. 그러면은 그때는 매수가를 좀 내려서 놔란 말이야. 15,500원이면 여기죠. 15,500원 밑으로 사주는 게 좋겠지. 저점이 살짝 깰 수가 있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그죠? 이렇게 대놓고 가만히 계시면은 또 종가에 휘꼬도 올라가서 상한가까지 탁 들어갔으니까 어때요? 기가 막힌 수익이지. 지금 오늘만 한 33% 정도 수익이 났어요. 시간에까지 합쳐서 보면은 오늘만 오름테라퓨틱이라는 종목이 오늘만 지금 한 30, 오름테라퓨틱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죠?
아니, 모티브링크지, 모티브링크. 시간의 상한가 들어가지고, 이게 이제 시간의 상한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죠? 시간의 상한가 들어가서 오늘만 한 33% 수익이 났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신규상장 테마니까 오름테라퓨틱이 뭐 첫날 26%, 그 다음날 40, 14, 오늘 15, 동국생명과학이 첫날 17%, 16%, 재매수에서 또 9%, 그 다음에 모티브링크가 처음에 8%, 그 다음에 재매수한 것이 시간의 상한가 들어가서 이제 25% 이렇게 수익 내시면은 회원님들께서 돈을 잃겠습니까? 따겠습니까? 따겠죠. 그러면 왜 신규 상장주를 만지느냐 하면은 최근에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야, 타당한가 안 타당한가 보세요. 최근에 이제 정치 테마주도 너무 이제 많이 올라서 이제 뭐 더 이상 사라 소리를 못해. 솔직한 얘기로. 이재명 관련주, 그죠? 사라 소리 못하고 있는 사람도 알아서 끌고 가든 그냥 본인 자율이지. 오리엔트 전공도 많이 올라와서 또 건드리도 못해. 그렇죠? 그 다음에 치수 관련 중에서 제가 이제 그 노봇주는 별반 따로 추천을 하지만 대동기어가 노봇주야, 원래가. 대동기어가 노봇주라고. 노봇주도 되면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되는 거야, 대동기어가. 이해가시겠습니까? 그래서 대동기어를 노봇주나 우크나 재건주나 추천해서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무슨 노봇주를 추천해서 수익 냈네 수익 내지만 대동기어보다는 못해요, 솔직한 얘기로. 이해가시겠습니까? 자, 유일로보틱스 많이 올랐지만 최근에 올랐죠. 대동기어보단 못하다고. 뭐 한국 무브넥스 이것도 내가 추천한 거예요. 한국 무브넥스. 노봇주 아니다고 해서 이제 팍 떨어졌지만, 그래서 노봇주는 한 두 종목 정도가 들어갔어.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좀 많이 올라갔지. 근데 옆으로 이렇게 기는 것은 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매매하다 보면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따라가요, 저거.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이제 뭐 SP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이제 노봇주가 있지만은 홀딩에서만 보는 건데, 이 중요한 것은 여기서 제가 대동기어를 추천했어. 대동기어를 이재명 관련주도 되고 로봇주도 되고 이러니까 이 대동기어를 해봐라 라고 해서 대동기어 로봇주로, 그 다음에 한국 무브먼트하고 딱 두 종목을 제가 로봇주로 추천한 거야. 제가 테마를 다 보고 있어요. 그럼 여기 근데 대동기어를 살라니 못 사잖아. 그지? 로봇주를 다른 걸 뭐 유일 로보틱스를 탈라니 지금 뭐 못 사잖아. 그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볼라니 또 못 사잖아. 그지? 그죠? 티로보틱스를 볼라니 또 못 사잖아. 이게 로봇주가 요즘 뭐 참 많이 오르잖아. 그죠? 그 다음에 또 반도체주가 또 뭐 반도체주는 이제 추천 안 해서 워낙에 느려, 반도체주가. 느려가지고 이제 반도체주를 들어가려니 이것도 좀 깝깝스럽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략하는 게 제가 에라이 씨 뭐 이럴 바에야 차라리 신규 추천주를 들어가자. 신규 추천주 프리미엄이 있으니까. 그래서 신규 추천주를 탁 들어가니까 막상 해보니까 어때요? 수익이 나죠? 수익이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동국생명과학도 막상 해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수익이 났어요? 안 났어요? 났잖아요. 중요한 건 수익이 나는 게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오늘은 모티브링크라는 종목을 신규 상장주니까 해서 일단 저점을 한번 잡아보고 15,500원이 여기 아닙니까? 그래서 15,500원 전후에서 사라오면은 처음에 15,500원 여기서 사가지고 한번 수익을 내고, 여기 또 손익 분기점 있으니까 오전장 마치면 내가 매수가 내리라고 하잖아. 조금 내려서 네가 더 매매할 거면은 여기서 매수가 내려서 하면은 또 수익이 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가닥을 잡아나가면 회원님들이 굳이 질 이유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나 하란 종목이 오늘은 이제 그 평화홀딩스라고 이제 그 이것을 내가 매일 3% 사라고 해서 매일 3%씩 5% 사주고 이제 이재명도 못 건드리고 하니까 평화홀딩스를 매일 3%씩 그 매집을 해놔라. 그 다음에 이건 매일 3%씩 매집하라고 하면은 중기가 되는 겁니까? 단기가 되는 겁니까? 중기 추천주야, 중기 추천주. 매일 3% 그 매집하라는 그 뜻은 그것을 매일 3%씩 가지고 들고 있으라는 얘기지. 그걸 뭐 3% 매수한 것을 뭐 사고 팔고 하겠어? 뭐 하겠어? 안 그래요? 그걸 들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들고 있으라는 건데 참 말귀를 못 알아들어. 진짜 못 알아들어. 그죠? 응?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매일 3%씩 해서 들고 있으라라고 하는 게 지금 그 제가 말하는 것은 이거 봐라. 매일 3%씩 매수를 해서, 잠깐만, 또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됐구나. 그죠? 응? 이씨, 왜 이렇게 되냐? 왜 되냐? 왜 이렇게 되냐? 이씨, 또 지랄지랄 같이 되냐? 그러니까 매일 3%씩은 그 보유해서 들고 있는 전략으로 매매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매일 3%, 매일 3%, 그지? 매일 3% 매수는 들고 있으라, 이거. 몇 개월 동안 매집하라는 얘기야, 몇 개월이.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 평화산업이 지금 또, 가만히 들고 있어가지고 엄청난 그 수익을 내고 있고, 평화산업이 엄청난 수익이지 않습니까? 맞죠? 수익이잖아. 대선은 김문수 평화산업. 예, 그 다음에 평화홀딩스도 마찬가지야. 평화홀딩스도 한 28%. 그래서 매집해서 들고 있어야지. 어떻게 직장인들이 그거 뭐 사고팔고 됩니까? 사고팔고 하려면은 이제 봐봐. 자, 보세요.
제가 평화홀딩스가 이렇게 있었어. 자, 일봉봉으로 이렇게 있었어. 그죠? 그러면 오를 때도 많이 있었어. 근데 이익 실현, 가끔은 하라 그래. 가끔은 하라고 하면 또 내려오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또 재매수는 매수했던 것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야. 그죠? 그 분봉상으로 보면은 뭐 이게 며칠 걸렸나? 많이 걸리도 않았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데, 이거를 사고 팔고 안 돼. 이거 리딩이. 그러면 김문수라는 도지사가 옛날에 도지사였죠. 지금 장관이고. 그러면 이제 이분이 또 대선 또 후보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때까지는 이제 들고 가봐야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걸 직장인들, 초보자들이 나도 귀찮으니까 매일 3% 매집하는 종목은 잘 안 쳐다봐요. 저쪽에서 쳐박아둬 버려. 그럼 평화산업하고 또 세원물산하고 세 종목 딱 추천해서 김문수 관련주는 세 종목. 야, 여기서 수익 내고 이제 여기서 또 한번 재매집이라고 하는데 조금 밀렸었어. 밀렸는데 그래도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 이제 말씀드릴 것이 오늘 그 TS인베스트라고 있어요. TS인베스트. 이게 이제 필요사 매각 관련주죠. 필요사 매각 관련주인데 보세요. 필요사 매각 관련주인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필요사 매각 관련주를 두 종목을 했어. TS인베스트, 그 다음에 그 뭐냐, 뭐지, 저거 뭐냐, 포바이오하고 이렇게 했는데, 야들은 지금 같은 차트를 보더라도 자 보세요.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TS인베스트는 지금 30분마다 거래돼. 지금 키우면 작가에서 보면 지금 30분마다 거래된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무슨 종목에 걸려가지고, 투자 뭐 유유 종목에서 8시 30분 뭐 이렇게 해서 30분마다 거래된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9시 30분, 10시 뭐 이렇게 거래돼. 그러면 야는 지금 정체되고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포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야. 포바이오가 약간 기업이 이제 적자인데, 이렇게 지금 왔다가 제가 추천해가지고 강력하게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지금 하방 쪽으로 어때요? 하대각 맞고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TS인베스트를 딱 보니까 이제 대장주를 교체해서 거래해야 된단 말이에요. 교체해서. 대장주를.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문구를 뭐라고 놨느냐라고 하면은 TS인베스트가 어디가 그렇지? 아까 저 상한가 났다는 거 보여줬죠? 어? 모티브 저 링크 시간에 상한가 났다는 거 보여줬죠? 그 다음에 TS 링크가 여기 있다, 그죠?
여기에 이제 그 문구를 보셔야 돼요. 문구를 뭐라고 했는가를 확실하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포바이오 TS인베스트 거래자가 너 수익이 났으니까 나는 신규 매수 모르겠고, 신규 매수는 내가 들어가든가 말든가 그냥 본인 꼴린 대로 하는 거고, 너 분명히 여기 포바이오하고 DS 인베스트가 너 수익이 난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너 TS 인베스트를 같이 거래해 주라. 그러면 마침 사면 되잖아. 수익금이 있으니까. 그 이런 맥락을 연결돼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연결을 줘서 매매하는 사람이 있느냐 하면 하나도 개뿔도 없어요. 개뿔도 없으니까 내가 뭐라고 해요? 돌아버리는 거지. 돌아버리는 거야. 이건 무슨 닭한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분명하게 이제 인베스트를 매일 3% 거래 같이 매매하라고 이것을, 그 뭐냐, 뭐 하라고 했다라는 이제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일 3% 매집은 과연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내가 그 매매가 되느냐. 그래서 매일 3% 매집은 글자 그대로다. 글자 그대로잖아요. 그죠? 어렵냐, 이게. 직장인 소비자들 어려워요, 이게. 매일 3% 매집하는 게. 나 답답하다는 얘기야, 이게. 왜 매일 3%가 어렵다고 생각하느냐. 어? 답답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이 매일 3%는 평화홀딩스, 평화산업, 오름테라퓨틱스, 동국생명과학 매일 3% 분명히 문구를 넣어준 거야. 오늘 생기로 추천한 종목은 매일 3% 문구가 안 들어갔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일 3% 들어가면 내가 직장인이고 초보자야. 그러면 아, 이거 나보고 하라는 거구나. 아, 예를 들어서 오름테라퓨틱스도 겁이 나. 그러면 3일 동안 매일 3% 사봐. 그럼 10% 샀잖아. 10% 사가지고 아니 15%만 먹어도 그게 뭐 주간 15%면 됐지. 뭘 얼마나 네가 무슨 천재예요. 개뿔이나. 개뿔도 매매도 못하는 놈이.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런 이제 매일 3%를 기다려야지. 내가 그리고 테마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야. 내가 뭐 대선 테마 할 거다. 안 할 거면 하지 마. 신규 테마 할 거다. 안 할 거면 하지 마. 아까 필요해서 뭐 그 테마 할 거다. 안 할 거면 하지 마. 네가 결정하는 거지. 누가 결정해 주는 거 없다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이 매일 3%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사람 하고 본인이 먼저 결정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급등주최원도 제가 세력주 테마주 25년차 베테랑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 회원 가입들을 많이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볼 생각이 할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럼 김문수도 이제 5%만 깔아서 분할하고 밀리면 이제 매일 3%씩 사겠다는 얘기야. 평단을 맞추겠다는 얘기야. 그죠? 이렇게 해서 분명히 그 추천 내역이 있잖아. 그죠? 그 다음에 신규 추천 시간의 상한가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이거 폴라리스 오피스도 오늘 했구나. 참. 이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거 수익 났는데 지금 안 적었네. 야, 워낙에 종목이 지랄 같아, 폴라리스 오피스는. 정강의학 떨어질까? 여기 조금 하고 말았을까요? 이거 정강의학 떨어져가지고 이건 재매수했으면 뭐 손실 날 수도 있고 이것도 했긴 했네. 그것도 한 7, 8% 올랐는데 뭐 안 적었네. 그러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무조건 뭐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으로 매매를 해야지 뭐 좌로 가나 거꾸로 가나 뭐로 가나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한 거야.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오늘 유튜브 방송은 19분 딱 됐네요. 19분 돼서 오늘 그 수익은 이번 주에 그 키워드는 제가 그 신규 상장 종목을 추천했다. 핵심 테마로 보고 신규 상장 종목을 주테마로 보고 이것을 추천해서 성공적인 매매로 이어갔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저녁에 한 이제 많이 안 해요. 뭐 시간 한 25분 정도를 그래도 얘기해야 뭐 되겠죠. <laughs> 25분 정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니까 자꾸 보세요. 자꾸 보다 보면 내가 요령도 생기고 방식도 생기고 또 뭐 차트를 막 어떻게 어떻게 해서 매도를 했다, 왜 매도를 했는지, 어? 이거 고점 되니까 매도가 들어가는 거고, 그지? 맞죠? 그 다음에 동국생명과학 이거 고점 되니까 매도가 하는 거고, 맞죠? 그죠? 매도니까 고점 되잖아. 이거 저항선이잖아, 저항선. 응? 박스잖아, 박스. 이런 박스를 이렇게 보면서 대응하는 거고, 오름테라퓨틱도 왜 매도를 하라고 하는가 보는 거고, 모티브링크는 왜 매수를 하라고 했는가 라는 것을 보는 거고, 이렇게 자꾸만 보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꾸만 봐야 뭘 무슨 똥인지 된장인지 알지? 국어책도 안 보고 무슨 매매를 되겠어요? 그 다음에 TS 인베스트도 왜? 야, 다른 거 지금 조정받고 있으니까 야는 지금 계단파 상승으로 가는 거 아니냐. 야도 따라가는 종목은 아니야. 절대. 밑에서 해야지. 따라가면 뒤진다 이거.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또 평화홀딩스는 나 이거 안 쳐다본다고 그랬죠? 매일 3% 줬는데 하고 안 하고 네가 하는 거지. 내가 언제 쳐다보고 있냐. 1월 30일부터 지금 20일부터 20, 아니, 한 달에 상한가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한 얘기로. 그 다음 평화산업도 마찬가지고, 그지? 이거 세 종목 다 추천해서 세원물산하고. 세원물산도 오늘 많이 올랐네. 그죠? 많이 올랐잖아. 그죠? 근데 이거를 이런 데서 막 심한 뭐 사고 팔을 할 수 있어. 아예 안 쳐다보는 게 뱃속 편한 거지. 아, 거기서 어떻게 사고 팔고 사루에 뭐 한 2, 3%밖에 안 움직이는데. 폭이. 그래서 일별 주가로 보면은 그게 이제 일별 주가로 보면 나와요. 여기서 뭐 2% 떨었다, 4% 떨었다. 이걸 언제 사고 팔고, 뭔 재주로 사고 팔 거예요? 안 그래요? 평화홀딩스도 마찬가지야. 여기 뭐 3% 떨어지고 8% 떨어지고 나 얘기도 안 해. 너 9% 오르고 4% 올랐는데 내 이익 실현 의견도 안 내는데 뭐. 안 그래요? 그럼 한 사람 있느냐? 개뿔도 없다는 얘기야. 조금만 내려가면 막 씨발 겁이 쫄아가지고 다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야, 너 이거 한꺼번에 사면은 어? 너 사고 팔고 힘들 거 아니냐, 직장인 초보자들이. 그러니까 진드건이 이거 내려왔네? 그럼 한 2% 더 사야지. 이거 내려왔네? 또 한 1% 더 사야지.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은 이 수익 다 나온다는 얘기야. 아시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느냐? 개뿔도 없다니까. 티젠스 보세요. 티젠스. 한 5일간 10일간 매집하라는 게 이런 구간이야. 이런 구간. 자, 잘 보세요. 지금은 저렇게 올랐지만, 자, 이런 구간에서, 이 빠지는 구간에서 이렇게 빠지잖아. 빠지는 구간에서 조정, 지금 조정 중이다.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한 며칠간 사라 이런 얘기야. 하루에 1%, 2% 사면 될 거 아니야. 왜 그걸 안 하는지 난 이유를 모르겠네. 그러면 일봉상으로 보면은 여기 떨어져 있는 자리에서 열흘 동안 사라고 하잖아. 열흘 동안. 너 10일간 분할 매집하라. 나는 이거 박스로 보고 있다. 이렇게 박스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지가 될 것이라고 나는 생각을 한다. 근데 조금 더 깰 수도 있단 말이야. 그지? 귀신도 아니니까. 아, 내가 무슨 귀신이야. 무슨 저걸 딱 맞추면 내가 여기서 유튜브 방송을 지랄했다고 해. 지금 좀 저기 술 먹으러 가고 있을 거야, 아마. 돈 많이 벌어가지고. <laughs> 눈사람 가서 그냥 티 팍팍 뿌리고 있을 거야. 그지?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귀신도 몰라. 귀신도. 주식이, 귀신이 어떻게 알아? 이렇게 떨어진 자리에서는 한꺼번에 다 사면 뒤지니까. 오늘 3% 사두고, 또 내일 3% 사두고, 내일 또 2% 사두고, 5% 사두고, 이렇게 본인이 조절해가면서 사란 얘기야. 그 다음에 가만히 붙잡고 있어, 이제. 뜨기만 기다려. 그 다음에 한번 팔아오고 있어. 여기서 또 5일간 사라고 있어, 5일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는 10일간 매집하라고 했고, 다 적혀 있어. 한 놈들이 개뿔도 없으니까 그래, 이제. 거기서는 또 이익 실현하고, 여기서는 5일간 매집이라고 했어. 나는 다 기억해. 다 적어놓고 있어. 다 찾아봐봐. 다 있어. 그러면 여기서는 떨어지니까 매일 3%씩 사라고 했으니까 2% 사든가 1% 사든가 열흘 동안 사면 10% 아니냐. 3%씩 샀으면 30%가 되는 거고, 또 여기서는 오늘 팔았으니까 이제 반절 팔았잖냐. 그러면 5일간 샀으면 3, 5, 15, 15% 샀네. 15% 이렇게 사서 들고 가든가. 그래서 풀미스 치든가, 그죠? 그렇게 해서 매매를 끌어나가는 방식으로 해야 이런 매매가 성립이 되는데, 하는 놈이 있느냐 하면 개뿔도 없다니까. 속 터진다니까. 내가. 속이 터지고 미쳐. 단타도 개뿔도 못하는 사람들이 무슨 단타한다고 그래서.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유튜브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오늘 그냥 팍 오름, 모티브링크를 팍 찍어버리든가. 말없이, 말없으면 프리베팅이라고 하잖아. 말없으면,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항상 유튜브 많이 보시고, 뭐를 뭐라고 했는가 뜻을 알아야 된다. 알아는 거 말씀이죠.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